안녕하세요. 파디김쌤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유튜브의 기능 중에 예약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구글 창을 여신 상태에서 유튜브로 접속을 합니다. 접속하신 상태에서 채널 로고를 누르시고 내 채널로 들어갑니다. 우측 상단에 보이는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동영상 업로드가 나오는데요. 제일 먼저 파일 선택을 해줍니다. 영상을 선택하신 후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제목, 설명문 등 여러 가지 사항을 입력하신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시청자층을 선택하여 주셔야 되는데요. 아니요라고 해주신 다음에 다음 버튼을 눌러주십니다. 이어서 동영상 요소가 나오는데요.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. 공개 상태 여부가 나오는데요. 비공개, 일부 공개, 공개까지 세 가지의 방법이 나옵니다. 하지만 한 번 더 아래로 내리셨을 때 예약 기능이 있는데요. 예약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원하는 날짜와 시간대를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프리미어 동영상으로 설정하실 경우에는 동영상을 시청자와 같은 시간에 함께 시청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. 공개 보기 페이지가 만들어지고 동영상 시작 시간까지 카운트다운 표시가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또한 실시간 채팅과 댓글을 통해 시청자와 소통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. 상위 노출의 방법 중에 하나이니까요. 꼭 활용해서 영상을 업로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예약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동영상 예약됨이라고 나오는데요. 닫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왼쪽에 보이는 유튜브 채널에서 보기를 눌러보시면 내 채널이 나오고요. 동영상을 눌러주면 최초 공개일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된다라고 예약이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유튜브 영상 예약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